뿌뿌뿌. 자, 열한 시에
자, 대망의 그랜드 파이널. 아, 길게 왔습니다. 저 긴 여정 끝에 이제 드디어 마지막까지 왔고요.
쌈빵님. <clears throat>
자, 일단 열한 시 파란색 테란 진영 에스엠비비케이님, 쌈빵님이죠. 자, 다섯 시에 빨간색 저그 티오피 커피밀크. 네,
그렇죠. 오늘도 어김없이 왼쪽 파란색 쌈빵님이고요.
<laughs>
오른쪽에 빨간색 커피밀크님입니다. 자, 신기하네요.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정말.
그러네요. 자, 일단 자,
오늘은 어떤 색깔 어디 쪽이 이길지 궁금하네요.
사실은 결승전 태태전 되면 어떻게 하나 조금 걱정이 있었는데,
네.
그래도 패저전 약간 뭐 이런 패저전이 많았죠, 결승전들이.
음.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테테전 되면은 약간 좀 흥행이 그럴 수 있으니까 브레인님은 그러면 이오디님 패배를 좀 기대했겠네요.
아니죠. 근데 이제 커밀님, 이오디님이 재밌는 경기를 하길 바랬었죠.
<laughs> 아, 그렇군요.
근데 좀
결국에는 커밀님이 올라가길 바라셨을 것 같은 약간 <laughs> 아닙니까?
<laughs> 아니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대각이
어, 잠깐만. 저그 저그 spawning pool 왜 이렇게 빨라요? 구드론인가? 아니 아닌가? 아, 아니구나.
어?
잘못 봤구나. 저거 구드론 맞나요 이게? 구드론인 것 같죠?
구드론 맞, 맞아요, 맞아요.
네. 구드론 승부수 띄우네요. 자, 저 테란은 지금 어떻게 되네요?
아, 커밀님이 근데 이게 완막은 아니죠?
아, 근데 대각이네. 원막 아니겠죠?
어, 완막이 안, 안 되나? 잠시만요.
저 밑에 공간 안 들어가지나요? 어?
예, 에스씨브이로 막아야 될 거예요.
방테크. 아.
아, 네. 일단 완막은 안 되는 걸로.
그러면 저 사이에 있는 벙커 짓고 밑에는 에스씨브이로 길막하는 그림이겠네요.
네, 서플로 막죠.
서플라이로 길막나요?
자, 저글링 나왔고요.
아, 서플라이로 길막.
<clears throat> 지금 테란 서치 안 하고 있어요.
그렇네요.
좋습니다. 아직 저그도 서치가 된 건 아니거든요.
어? 네.
어,
어, 약간 렉이 있는데 아, 해결이 됐습니다.
아, 테란 에스씨브이 나왔었구나. 미니맵에 안 보이네.
아, 하필 대각이네요. 구드론, 구드론인데.
그렇죠. 일단 어, 저글링을 봤기 때문에 지금 빠른 시간에 나온 걸 봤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입구를 막아놓고 있습니다. 아, lair 같죠? 여기서 저글링으로 뭔가 파생, 파생 상품을 만들진 않았어요. 네.
오호, 파생상품 드롭이라니. 대단하신데요.
어?
자.
일단 이거 홀드 박혀 있고요.
자, 본진까지는 보이지 않았고.
와, 둘이 지금 날이 서 있어요.
구드론으로 시작해서 일단, 네.
지금 컨트롤. 실수로 버리는 거 없이.
그다음부터는 쭉쭉 째고 계신 것 같죠? 네. 그다음에 구드론에 승부수를 띄웠지만 이게 대각이기도 하고 해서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엠베
그래서 원 에스씨비 육 마, 육 마린으로 나가는지 봐야 돼요.
자, 출발.
육마린
저글링, 저글링 더 안 뽑는 거 봤으니까 한번 압박 넣을 거예요.
네.
원 에스씨비 여기 있고요.
어, 저글링 봤어요.
아,
자, sunken도 안 띄웠고.
추가 에스씨비 봤어요. 추가 링 봤어요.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어우, 저글링 많이 찍었어요. 야, 이런 게 짬에서 나오는 마이독이군요. 강제로 티피하고.
네, 여기서 육 마린 압박은 항상 있는 거니까 링을 뽑아준 거죠.
아카까지 올라가고요.
바로.
바로 됐습니다. 어, 어. sunken도 하나 취소를 했어요.
그렇네요. 방금 취소하고.
근데 테란이 약간 나와줘야 되는데 안전하게 합니다. 저 저글링 다, 다 손해예요.
이렇게 하면 쌈빵님이 너무 좋은 그림으로 흘러가는 것 같은데 맞나요?
그렇죠.
구드론으로 시작해서 오!
자, 일단 들어가나요? 어?
어,
들어와요.
어, 근데 왜 구멍이 나 있었어요?
무- 무리하게, 무리하게 들어가죠.
하지만 마린들
아, 네.
예.
많기 때문에 싸움 잘하네요.
무조건 링이니까 한번 박아준 건데 더 손해봤죠.
두 마리 정도 잡히고 많이 잡혔죠.
그렇네요.
barrack 추가되고요. spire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뮤탈에 힘이 안 실리죠.
아, 뮤탈은 이유가요?
일단 뮤탈.
네.
김민철은 구스포닝 출발을 해도 프로 테란들을 잘 요리를 하던데 일반적으로는 저그가 훨씬 불리한 그림이 됐죠.
네.
앞마당에 드론이 없, 없어요, 지금. 바로 삼 해처리.
어 랠리를 잘못 찍은 건가요? 아니면은 한 시에 멀티를 먹으러 아 멀티 먹으러 가는 거 네.
지금 먹으러 가는 거죠.
자 이미 터렛 공사는 다 완성돼 있고.
육육. 그래도 일단 최적화는 잘 됐어요. 아! 아. 마린이랑 싸우면 아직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점수가 잘 됐어요.
어어?
와, 설마 체력 빠진 거 점사한 거 아니겠지?
일단 뮤탈 계속 추가 생산해주고 있고요.
야 드론 너무 없네요.
약간 올인성 플레이거든요, 지금. 뮤탈까지 지금 모였고요. 계속해서 어우, 근데 디펜스가 좋아요.
와. 단단하네요 테란.
흥미로운 거는 그동안 커밀님은 요 타이밍에 테란한테 항상 피해를 줬는데 지금 쌈빵님 잘 막고 있죠. 아, 공간 생겼어요. 일자로 들어오는 마린들.
그래도 좋은 자리 잡았어요.
여기 언덕 벽 끼고 싸울 수 있죠?
스캔이 빠지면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계속, 계속 이득 봐야 돼요.
자 뮤탈도 피 좀 달았어요. 뮤탈 새 걸로 교체해 주고.
음, 지금 피해 더 줘야 돼요. 다 잡아먹어야 돼요. 저런 거. 튀어나온 것들.
어, 홀드컨. 어, 스캔, 아, 스캔.
이렇게 자 한 마리.
이 자리 되게 좋죠. 벽도 있고 시야 안 보이고.
좋습니다. 네, 뮤탈 합류됐고요. 이제 어, 또 스캔 또 다른 곳에 빠지는 것 같고요. 지금에 오, 에스씨브이 많이 잡아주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커밀님은 한 시 돌리기 시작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끊기면 안 되죠.
아니, 아니 한 시 찍고 있고요.
어,
본진에 하이브 올리나요?
지금 한시, 한시 보고 나가는 건가?
한시를 네, 발견했습니다.
자 피해 누적되고 있고요.
지금 쌈빵님 화면 한번 눌러주세요.
어, 커밀님 답지 않게. 아, 본진으로.
쌈빵님도 이 압박을 하면서 이제 오히려 수비를 하는 좀 그림이죠.
어, 여기 딱 가운데 벽 없는 가운데서.
두 부대가 나왔기 때문에 얘네를 무시할
지금 메딕 마나
우와, 근데
수는 없죠.
다 거의 다 단 것 같거든요. 메딕 피가 마나가 없, 없어서 지금 스팀팩에 지금 피를 못 채워주고 있는 그림 같아요.
어, 근데
오, 어오,
야, 커밀님도 평소보다 컨이 안 좋은 것 같아.
긴장 많이 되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오, 흘려요.
어, 이거 랠리.
아, 이렇게 하나씩 끊기면 안 되거든요.
아, 커밀님이 이런
자, 커밀님 인구 막히, 막혔고.
그래도 이 정도 병력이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더 합류되기 전에, 아,
자, 테란 병력 합류된 병력 많아요.
지금 sunken 잘 해주고 있고요.
자, 럴커도 없고
지금 테란도
이 틈에 커밀님은 다시 단단해져 가고 있고요.
지금 서, 서로 얼마나 이제 뭐, 멀티태스킹이 잘 되느냐 싸움이거든요. 할 거 하면서 이렇게
예. 깜빡님은 여섯 시 스캔 찍었는데 여섯 시 없는 거 확인했어요. 아직 한 시의 존재는 모르는 것 같거든요. 어? 알고 돌리는 건가?
아까 스캔 찍어서 확인하지 않았나요? 잠시만요.
한 시 찍었었나요?
비전.
네네, 찍었네요. 네,
네.
음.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스캔 기록이 안 남는 것 같은데. 남나요?
어, 아, 안 보였던 것 같은데?
네, 스캔 기록이 이거 오브로 볼 때는 안 남거든요.
테란, 테란 비전 한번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네네네. 네.
남아있는 것 같아요.
테란 한시 모르고 있어요. 아,
아쉬운 건가? 자, 앞마당.
일단 어, 그래도
테란 본진 한번 보여주세요.
투스타
아, 뭐냐.
네, barrack 추가되어 있고요.
맘의 탱배로 한번 나오려는 모양이네요. 지금 타이밍 됐어요. 쓰리 탱크.
어, 뮤탈. 피 많이 깎여요.
저그는 하이브 어떤가요?
아직 안 올라갔어요.
아이고, 이제 삼, 삼 탱 출발합니다. 맘의 탱배.
자, 한시로 지금 갈렸어요, 이제.
와, 인구수 어느샌가 다 터졌거든요 지금?
음,
쌈빡님 구십오에 커밀님 육십이에요.
아, 이렇게 되나요, 이게?
이게 많이 벌어졌는데.
약간 커밀님도 커밀님답지 않게 뭔가 실수도 많이 나오신 것 같고 쌈빡님도 단단하게 이미 잘하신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또, 뭐 그래도 잘 갈, 갈라냈지만,
네.
지금 저그 lair인데 저 맘의 탱배를 상대할 병력이 없어.
그렇죠. 아직 퀸즈 네스트도 아직 안 올라가 있거든요.
그쵸.
여기 지금 뮤탈 버려진 것도 지금 정, 네, 정신이 없어서 못 찾을 것 같고.
어, 앞마당에 너무 가난해서 병력을 뽑을 수가 없었어.
어, Vessel? 아, 네, 지금 뮤탈이 워낙 마음만큼 이렇게 잘 안, 안 움직여주네요. 마린은 돌려주고 있고요.
아, 멀티 계속 못 먹게 견제하고요.
아, 이 뮤탈이 조금 아쉽습니다. 오, 그래도 많아요.
야, 저기다 또 스캔을 찍어. 지금 테란은 되게 마음이 편하죠.
멀티도 없는 거 다 확인했고.
멀티도 없고 하이브도 아니고. 이제 테란 나올 거예요.
아, 병력 양 확인했습니다. 자,
저기 서플 뽀개고 나올 거예요, 이제.
아, 빨리 빼내야 돼요.
이레디.
빨리 빼내야 돼요.
야, 이거 약간 병 만난 느낌인데요. 병 만난 느낌.
spawning 출발이 이미 했고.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overlord만 잡아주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게 멀티 못 먹고 그냥 수비만 해도 뭐 쌈빵님이 유리한 그림이겠죠. 그러니까 약간 좀 굳이 무리 안 하시고 수비 위주로 단단하게 해주십니다.
그쵸.
그래도 돌렸습니다.
상황. 아, 오, 잘 뺐어요.
어, 잘 펼, 잘 펼쳤어요 그래도. 피는 이제 다 살짝 하면은 녹아요 이렇게.
와, 갑자기 너무 많이 잡혔어요.
자, 세 마리 한꺼번에 녹았어요.
테란이 일곱 시도 체크하고 한 시로 또 체크하고
와.
아, 역시 딱 짓자마자 바로 체크해서 공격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본대는 본지에서 출발하지도 않고
말라 죽이는 거죠. 말라 죽이는 거. 이거는.
탱크만 계속 쌓이고 있고.
아, 이거 많이 마나가, 오, 그래도 체력 없는 거에 맞았어요. 자, 다시 한번 합류해주고요. 일단 상황이 쉽지 않습니다. 아, 지지.
지지.
이렇게 일 세트 마무리가 됩니다.
아, 강하다 강해.
삼, 사, 삼, 일, 영.